안녕하세요. 꿀 빠는 가족의 막내 개미입니다. 여러분, 오늘은 2달 만에 드디어 제가 야외 촬영을 나왔습니다. 그런데 첫 야외 촬영부터 아주 주변의 공사 때문에 많이 시끄럽네요. 어쨌든 오늘은 농번기의 시작이라고 하죠. 그래가지고 마늘과 양파에 추비를 줘볼 건데요. 궁금하신 분들은 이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꿀 빠는 가족! 이곳이 저희 마늘밭이고요. 육종 마늘도 싹이 많이 올라온 모습이 보이시죠? 그런데 올해는 날씨가 좀 많이 추워가지고 냉해 피해를 입지 않을까 걱정이네요. 이거 벌써 냉해 피해 입은 거 아닌가? 알 수가 없네. 자, 오늘 뿌릴 성장 촉진용 비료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와!
무엇이 잡아가나?
오늘은 이 비료를 2포대를 사왔는데요. 오늘 한 포대 반 정도 뿌리고 15일 뒤에 한 포 반을 더 뿌리도록 하겠습니다. 설명 한 번만 해주세요. <laughs> 아, 그렇게 뿌리는 거야?
<laughs> 아니 뭐 요리사냐고.
셰프, 셰프.
<laughs> 추비를 주는 이유가 무엇입니까?
자, 추비요? 추비는 당연히 줘야죠.
어머니.
당연히 줘야 되고, 우리가 이제 10월에 너 와이라니, 너 와이라니, 너 와이.
헐! 어떡해!
일하기 싫으니까 막 일을 저질러.
아니 이게 끈이 떨어졌어.
어?
끈이. <laughs> 내가 일부러 한 게 아니고.
일하기 싫으니까 왜 마늘한테 주라는 추비를 갖다가 이 길거리에다 줘갖고 이 비싼 추비를 갖다가, 이?
아니야. <laughs> 아니
이게 NK보다도 얼마나 더 비싼 줄 알아? 어?
이게요. <laughs> 저는 억울합니다. 억울합니다. 이게 딱 들었는데 이거 <laughs> 증거 영상 없어?
응. 참나. 통하더니 휘 이렇게.
아니, 엄마한테 가려져서 없습니다.
너무 억울한데? 아니 이게, 아니 진짜입니다.
윤짱 씨, 솔직히 말씀하세요.
저는 너무 억울한 게요. 정말 열심히 주려고 딱 짊어지는 순간 이 끈이 이게 평 빠지면서 <laughs> 너무 그 장면이
원래, 어? 요리 못하는 요리사가 도마 칼 타령해요.
<laughs>
이 사람아.
아하, 그거 참.
참.
아이고 왜 내가 아무렴은 이 비싼 추비를 내가 다 담을게.
아유, 이 아까워서 웃잖아 이거. 응? 응?
<laughs> 아씨,
아, 너무 슬퍼.
그래 담을 게 아니고 우로 뿌려야지. 흙.
그냥 뿌려요?
뿌려야지 훌훌. 아유 정말.
<laughs> 의도된 게 아닙니다.
응.
지금 유튜브 각 노리신 거 아니신가요?
진짜입니다. 아이, 정말 아닙니다. 정말 아닙니다.
<laughs>
아니 정말 억울합니다. 이거 고쳐주세요.
아니 이거 자기 머리 색깔이랑 똑같다고요.
이거.
요. 어? 이 머리 색깔이랑 똑같다고 이렇게 갖다가 이 바닥에다 이렇게 세기를 쳐.
에이. 사고 친 거 올려야지.
참말로.
근데 이게 진짜 고장이 좀 잦은 것 같아요.
이 끈을 바꿔야 돼. 이게 처음부터 살 때부터 이랬어.
이거 개발하신 분 끈 조정 좀 잘해주십시오.
그 사람이 보고 아유 니나 잘하세요 <laughs> 그럴 거라마. 나는 잘했다고요 그러겠지.
윤데렐라는 <laughs> 어려서.
아니, 거기다 끈으로 바로 묶어버리면.
윤짱이는 오늘도 쫑크로 먹네요. 이거 봐, 이거 봐! 봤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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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이게 약해. 이게 녹슬어서 약해요.
어떻게 생겼는데요?
나 아무 짓도 안 했는데 갑자기 퐁 떠진 거 봤죠? 제가 안 잡았으면 이거 또 다 엎어졌어요.
여기가 안 되네.
응. 봐. <laughs> 저 억울함이 풀려서 너무나 기쁩니다.
억울함을 풀었습니다.
이러고 봐 이거 막 소리 지르는 또 볼 뻔했네 아주.
내가 딱 잡았다니까?
순발력, 순발력.
순발력. 야, 이거 불안해서 이걸로 못하겠다.
오, 두 줄을 못 심었어.
정말이죠?
또 빠지면 어떡해.
여기도 반대로 맞춰야지.
무섭다. 자, 가겠습니다.
윤짱 씨 밭이 되게 미끄럽다고 들었는데 얼마나 미끄러운가요?
네. 거의 지금 올림픽 빙판과 같습니다.
그렇다 해서 금메달 딸 건 아니잖아.
<laughs> 저는 사랑 메달을 따겠습니다.
저는 장화가 없어서 못 들어가요.
자네는 촬영이나 하세요.
<laughs>
대부분 마늘은 NK를 많이 뿌려요. NK는 가격도 저렴하고 한 포에 1,500원 주고 산 것 같은데, 성장 N 같은 거는 이제 아무래도 NK보다는 업그레이드가 된 것 같아요. 17,800원 정도 한 포에 가격 차이가 많이 나죠. 근데 내가 재작년에는 NK를 썼는데 작년에 이제 농협에서 이 성장 N을 줘서 그걸 써보니까 마늘이 뿌리가 활착이 잘 됐고 작년이 재작년보다 마늘 통수가 굵었어요. 상품 가치가 있는 마늘이 똑같이 나왔는데 나는 마늘 종자를 큰 거를 쓰지 않고 팔기도 뭐하고 소자보다는 약간 더 크는 그런 애매한 사이즈 그런 걸 썼는데 이 성장 N을 쓰면서 마늘 그 뿌리가 굵어졌어요. 그래서 올해도 이것을 쓰는 거고, 이제 10월에 이제 마늘을 심고 6개월 가까이 되니까 기본 이게 땅 속에 저장하고 있는 영양분들이 마늘이 뿌리가 형성이 되면서 다 흡수하고 이제 영양분이 없는 거의 그런 땅으로 됐기 때문에 마늘 뿌리 활착도 좋게 하기 위하고 동해로 인해 갖고 좀 약해졌던 마늘들이 추비를 줌으로써 또 이제 영양분이 좋아지니까 병에도 이길 수 있고 뿌리도 이제 빨리 활착할 수도 있고, 그래서 이제 추비를 이렇게 2번 내지 3번을 나눠서 주는데 2월 중순에 주기 시작하면 이제 이달 말에 한번 15일 간격으로 한 번 더 주고, 그래도 마늘 상태가 조금 안 좋으면 늦어도 3월 중순 안으로는 추비가 끝나야 돼요. 이게 추비가 주는 시간이 길어지고 추비가 또 양이 너무 이 평소에 비해 많아지면 웃자람이 생기면서 벌마늘이 나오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요. 그래서 추비 주는 시기도 중요하고 추비의 양도 가장 중요하고 3월 한 20일까지는 추비가 다 끝나야 돼요. 그래야 마늘이 성장하면서 웃자람 현상도 없어지고 벌마늘 현상도 없어지고, 그래서 정확한 추비 양과 날짜와 딱 적기에 시작해서 3월 중순까지 해서 2번 내지 3번 해서 끝내려고 해요. 여러분도 한번 잘 해서 올해는 알토란 마늘을 <laughs> 수확하시기를 바랄게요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공사가 끝나니까 이번엔 닭이 우네요. <laughs> 어쨌든 오늘 뿌린 추비는 성장엔 추비 플러스 팜한농에서 나온 추비입니다. 20kg고요. 아까 엄마께서 설명하신 것처럼 엄마야 미끄러라 두 번에 걸쳐서 나눠 뿌리면 된다고 합니다. 자, 이렇게 저희 꿀 빠는 농부들이 추비를 주고 있어요. 이렇게 농번기가 시작되었습니다. 이야, 여러분 이번에는 비행기까지 도와주지 않네요. 아주 공사부터 시작해서 닭 울음소리와 비행기 소리까지 저희 야외 촬영을 <laughs> 가만두지 않고 있습니다. 어쨌든 이제 농한기가 끝나고 이렇게 농번기가 시작됐는데 오랜만에 나와서 일을 하니까 조금 설레기도 하고 조금 두려운 마음도 있고 그러네요. 오늘은 겨울을 난 작물 양파와 마늘에게 성장을 촉진하기 위한 추비를 주어봤고요. 올해는 시기를 잘 맞춰서 추비를 딱 적정량만 뿌리면은 아주 마늘이 잘 달리지 않을까 싶습니다. 모쪼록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여러분도 적기에 적당한 양의 추비를 줘서 풍성한 수확을 맺길 바랍니다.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. 안녕!